매주 금요일 11시부터 12시까지 상인 여러분, 고객 여러분 모두에게 노래, 신청곡, 사연, 좋은 글 등 신청받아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듣고 싶으신 음악이나 사연, 좋은 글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세요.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상인DJ 좋은하루 김외숙입니다. 지금 들으신 곡은 김태우의 나는 바보다 였습니다. 오면서 우리 그 옆 가게에 과일총판 하시는 그 여사장님께서 신청하신 곡이에요. 나는 바보다 가사를 참 들어보니까 그냥 바보처럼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바보처럼 사는 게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것 같은 그런 생각으로 저는 들었습니다. 이 사장님은 정말 바보처럼 열심히 정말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사시는 그 여사장님, 저는 볼 때마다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요. 그렇게 쉬지도 않고 정말 열심히 일하는 그 모습이 너무나 진짜 보기 좋습니다. 늘 힘내시고 바보처럼 삽시다. <laughs> 바보라는 것은 나를 비운다는 뜻이라고 저는 감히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전곡은 박정현의 Thank You였습니다. 2015년 나는 가수다 시즌 3, 3 수록곡 중 한 곡으로 뛰어난 가창력의 소유자 박정현이 불러 더욱 화제가 된 곡으로 원곡은 넬의 노래죠. 다음 곡 들어보겠습니다. 조항조의 브라보, 김필의 청춘 두 곡 들어볼게요. 네, 지금 들으신 곡은 김필의 청춘이었습니다. 저는 이 김필의 청춘을 들으면 언젠가 가겠지 이거 들으면 참 마음이 슬퍼져요. 참 저희 세대에서 청춘들한테 이런 참 이런 청춘을 앗아간 것 같지 않나 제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너무 가슴이 아파요. <laughs> 근데 이제 제가 이 청춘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게 있습니다.
브라보. 조항조의 브라보. 이 가사를 가만히 보면 빈몸으로 태어나 귀하게 자랐다. 한 번 웃고 한 번 울고 그렇게 살아가는 게 인생이다. 얻은 게 많아 후회는 없다. 이 조항조의 노래의 가사였습니다. 브라보, 힘내라, 힘차게 달려간다. 이것은 저는 청춘 그들 모두에게 이 말을 꼭 이 가사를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아직 남은 꿈은 있다. 신나게 달려가 보자. 그랬습니다. 여러분 청춘들이요, 우리 힘나게 진짜 아직 꿈은 남았다고 선배 조항조의 브라보에서 그런 가사가 나옵니다. 우리 빈몸으로 태어나서 웃고 울고 힘차게 한번 달려가 봅시다. 브라보 하면서. <laughs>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저는 여러분이 직접 써서 보내주시는 손편지를 너무나 좋아하는데요. 보내주실 곳은 지금 생방송으로 진행 중인 스튜디오로 주셔도 되고 공영주차장 1층 상인회 사무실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신청곡이 들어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진성의 진한 아가씨. 옴무에 밥만 잘 먹더라. 신청합니다. 현대지물포 이달순, 시장 커피 명숙씨, 그리고 듣고 싶은 모든 사람과 같이 듣고 싶습니다. 상인 여러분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건강식품 판매하는 곳에서 했습니다. 건강식품 판매하는 사장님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도 대박 나세요. 팬입니다. <laughs> 신청곡 나갑니다. 이 곡은요, 신청곡인데요. 제가 요즘에 그 김치 칼국수에 쏙 완전히 빠졌습니다. <laughs> 헤어날 수가 없었어요. 이 김치 손 칼국수에 빠졌는데 여기 사장님하고 사모님한테 그냥 뭐 고객과 이제 주인이었죠. 근데 이분들을 제가 알았습니다. 정말 좋은 인연으로. 그래서 그분이 여 무대 앞까지 오셔서 신청을 하셨어요. 수택동의 시골 손칼국수라면은 여기 구리에 사는 사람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저는 잘 몰랐지만 정말 두 분이 너무 세상에 그렇게 위가 좋으시고 두 분이 서로가 배려하시고 그 마음 씀씀이가 정말 존경했습니다. 저는 너무 감사했고요. 그 좋은 인연에 사연과 같이 여기 이렇게 신청곡을 하셨습니다. 엄청 보고 싶었습니다. 저 DJ 하는 게 보고 싶었대요. 오전에 시간이 잠깐 있어 방송을 들으려고 무대 앞에 오니까 가슴이 뛰네요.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자랑스럽습니다. 네, 조심히 잘 가세요. 가족이 모두 아주 정말 건강하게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노래 너무 오래간만에 저는 듣습니다. 김종환의 사랑하는 날까지. 우린 정말 이 사랑하는 날까지 우리가 눈을 뜨면서 눈을 감는 순간까지 항상 살아가면서 사랑하면서 살면 참 좋겠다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신청곡도 우리 가게 앞에 지물포 앞에 지물포 달수님 또 그 약초 사장님 너무 감사해요. 정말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DJ하고 서로 음악으로 공유하고 하는 것이 저희 구리전통시장의 이런 그 맥락 아닌가 저는 생각해 봅니다. 이렇게 서로가 서로가 신청도 해주시고 노래 좋은 노래도 같이 공유하고, 제가 노래에 대해서 이 약초 사장님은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저는 들어보지도 못했던 노래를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고, 아, 고향에 진안 아가씨라는 것도 저는 처음 듣는 거였어요. 이 약초 사장님 고향이 진안이라 고향이 많이 생각나는가 봅니다. <laughs> 고향에 있는 모든 이들이 보고 싶고 그립다고 하네요. 노래 가사에서. 운무에 밥만 잘 먹더라. 우리요. 아이 뭐 힘들고 뭐 아이 오늘 무슨 일이 있어서 뭐 아이 오늘은 그냥 진짜 힘들다. 어? 이래요. 사람들이 우리 살다 보면 얼마나 힘든 일이 많고 정말 조왕저에 불화버처럼 울고 웃고 하는 일이 너무 많잖아요. 근데 밥만 잘 먹더라네요. 이 말은 딱 맞는 것 같아요. 아무리 힘들어도 밥은 잘 먹더라고. 제가 느껴요. 저도 밥만 잘 먹더라. <laughs> 여러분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 밥 잘 먹고 힘냅시다. <laughs> 그게 우리의 글쎄 우리가 해야 될 일 아닌가 싶습니다. 힘들다고 척 처져 있지 말고 우리 밥 먹고 힘내서 아자 하면 또 미래가 신나는 또 오늘 하루가 <laughs> 생긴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한규영의 난 문제없어와 풀스가든의 레몬트리 두 곡 들어보겠습니다.
이 세상 위에 내가 있고 나를 레몬 트리.
지금 들으신 곡은 풀스가든의 레몬트리였습니다. 이들은 독일 출신의 밴드로 90년대 초반에 활동을 시작해 현재까지도 꾸준히 앨범을 내고 있죠. 자, 이런 걸 보면 자꾸 되풀이하는 얘기지만 음악은 세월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재미난 박자와 재치 있는 사운드가 익살스러운 느낌을 주는 곡입니다. 전곡은 한규영의 난 문제 없어였습니다. 저는 요즘에 참 봄 날씨에 좋잖아요. 추운 겨울은 지나가고 한데 이렇게 노래에서 제 자신이 좀 힘들어서 그런지 매일 난 문제없어 뭐 그냥 돌멩이 <laughs> 이런 할 수 있다라는 이런 노래 가사가 너무 좋아서 난 문제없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 노래를 공유하고 싶어서 틀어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숨쉬고 움직일 수 있다면 모든 문제가 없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전부 문제 없습니다. 우리 힘내서 오늘 대박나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글 하나 들려드릴게요. 이 글은 요즘에 책을 보고 있는데 완벽하지 않는 것들의 사랑 중에 있는 글귀였습니다. 제가 베껴왔습니다. 열심히. 남의 글이지만 우리가 한 글자라도 나에게 도움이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화를 내면 그 화는 메아리가 되어서 반드시 나에게 되돌아옵니다. 내가 낸 화를 상대가 화를 받아쳐 바로 돌아오기도 하고 사람들 간의 끝없는 뒷담화로 돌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니 화를 낼 때는 단단히 각오를 하고 화내야 합니다. 화를 내거나 폭력을 쓰거나 남을 비난하는 말은 자비한 언행이나 인내보다 즉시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그 일은 두고 두고 나를 괴롭히는 상처 혹은 깊은 후회로 돌아옵니다. 저는 이 글을 읽었을 때 아주 그냥 이 팔다리가 찌릿찌릿했습니다. 어쩜 저한테 하는 얘기 같았어요. 야, 이 좀 잘 진짜 마음을 다스려야 되겠다. 또 다짐을 해봤어요. 이 글을 읽고. 여러분, 저는 저한테 이 글을 준 그 메시지를 준 거를 완전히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메모를 해놨습니다. 화날 때마다 이 글을 되새겨야 되겠다 하고요. 여러분, 화가 그렇게 안 좋다고 이 글에서 그럼 진짜 그럽디다. 우리 화 이거를 나를 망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참 좋은 글이죠. 우리 화내면 스트레스 받고 하니까 또 그 다음 글귀를 보니까 미소 지면서 크게 숨을 5번 쉬라고 하네요. 그러면 화가 참 미소로 변한다고. <laughs> 그래서 요새는 화를 저는 잘 다스리고 있습니다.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되었네요. 낮은 기에 그럽디다. 이 가사도 들어보면 우리 사는 게 다 그럽디다. 저는 그거를 진짜 또 느꼈습니다. 그리고 삼성 정육점 박미자 천년지기입니다. 그 아들이 홍대 밴드 노래는 너무 잘해요. 언제쯤 그거 두 곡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이용객 여러분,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듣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이는 숫자라고 하죠. 이 나이에도 꿈을 향해 달려갑니다. 지금까지 좋은 인생, 늘 좋은 하루, 우리 구리전통시장 상인DJ 김외숙의 좋은 하루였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 또 만나요, 여러분. 오늘 대박나시고 화이팅 하세요.